두 번째 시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편에서는 다찌해서 미싱으로 박은 것까지 했습니다. 그 중간에 이제 이 편에서 하기 전에 제가 뜯고 다리는 것까지 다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한쪽 소매는 미리 제가 손으로 씻어놨고요. 이제 한쪽 손에 소매 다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깨를 줄였기 때문에 어깨 우라도 줄여줘야 되죠. 그래서 저 어깨에 다트를 이용해서 우라 다트를 살짝 박음으로 해서 다트를 만들어서 그 분량을 줄여준다고 했습니다. 그 분량을 줄여주는 걸 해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옮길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옮겨서 어깨 위에 우리가 옷 만들 때 재단할 때 다트에 어깨에 다트 넣어서 뒷, 뒷판 처리해주는 거 있죠. 자, 그거를 이용해서 살짝 어깨 줄여주는 만큼만 다트에서 앞, 앞뒤판으로 살짝 살짝 달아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량이 지금 반인치 들어왔는데요. 여기서 어깨 줄여준 분량을 여기서, 여기서 어, 해줬습니다. 자, 우리가 소매를 달 때 일반적으로 미싱에서만 달면 되는 줄 아는데요. 미, 소매는 옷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것이죠. 소매가 돌아가거나 뒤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손으로 달고 씻어서 달고 난 다음에 미싱으로 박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중심에 표시를 해 놓은 거 있죠. 그 어깨 중심하고 일단 여기를 중심을 치고 맞춰야 됩니다. 여기를 맞추고 이렇게 맞추고 씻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좀 소매 다는 거예요. 중심을 제일 맞춰서 이렇게 소매를 달아요. 그리고 어깨선 중심으로 해서 전체 암홀의 삼분의 일, 앞뒤로 삼분의 일씩을 제일 중요시하고, 중요시하면서 이슬을 고루고루 적당히 이쁘게 넣어주면서 거기를 기본적으로 달아주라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세가 많든 적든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이 옷이 필요한 만큼만 달아주지 더 이상 여기에서는 조절을 해주면 안 되고, 작다나 많다거나 하면은 그 삼분의 일씩을 달아주거나 그 밑에 쪽에서 조절을 해달라, 해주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암홀 이 삼분의 일이 여기서 지금 여기가, 여기가 어깨면 여기가 삼분의 일, 여기가 앞뒤로 삼분의 일씩 요만큼씩은 이 분량만큼은 제대로 달아주고 나머지 돌아가는 데는 바이아스가 되기 때문에 좀 늘리거나 좀 더 들어가거나 해도 소화가 된다 그랬어요. 자, 바이아스가 된 데는 미싱으로 살짝 잡아주면 그게 제자리로 딱 이렇게 오므라들 수 있고, 좀 작은 것도 다리미로 살짝 다리면서 늘려주면 그대로 그를 자리, 제자리를 잡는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나머지 이서는 그, 거기에서 조절해 준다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소매를 달면서 우리가 암홀 밑에 여기 표시해 놓은 거 있죠. 여기 중심하고 앞뒤하고 표시해 놓은 여기를 이렇게 중심선으로 이렇게 맞춰서 어, 거기를 맞춰서 보면서 어, 소매를 달아줘야 돼요.
되도록이면 거기를 맞춰줘야 되죠. 그래서 그걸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면은 많이 표시가 안 나서 그러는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초크 표시라고 이 악기선하고 맞았어요. 네, 이렇게 달아주면 소매가 잘 달린다는 거, 잘린다는 증거예요, 이게. 이렇게 달아주고 이제 절반 달았네요. 자, 반쪽 달았습니다. 소매 한쪽에. 그리고 또 소매를 다 달기 전에 다시 이렇게 들어봐야 돼요. 이렇게 해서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이렇게 들어봐서 소매가 지금 잘 달리고 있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때서 소매가 지금 잘 달리고 있죠? 여러분 보실 때 소매가 잘 달리고 있잖아요. 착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만약 이렇게 돌아온다거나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돌아가 버리면 소매 다시 달아야 되죠. 그럼 이렇게 딱 지금 봤을 때 딱 주머니 중간 뒤, 뒤에 딱 걸치잖아요. 후다가 악기에. 이 후다가 이 악기선에 걸치면 잘 하는 거예요, 소매가. 자, 이렇게 선을 봤을 때 좀 이 후다 끝이 이 소매 이 안쪽에 악기선하고 거의 이렇게 마무 이렇게 떨어지면 소매가 잘 달리는 거라고요. 자, 보셨죠? 자, 지금 보고 있죠? 지금 반쪽 달았으면 뒤쪽엔 또 달아야 돼요. 그럼 뒤쪽도, 뒤쪽을 달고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쪽은 확인해 보니까 잘 달렸네요. 그럼 또 뒤쪽도 다시 시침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들고 이제 또 뒤쪽을 소매를 달아야죠. 자, 한쪽은 제가 먼저 달았다 그랬습니다. 동영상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자, 똑같이 소매는 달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쪽만 보고도 충분히 연습을 하고 잘 숙지를 이해를 하시고 이걸 아 그렇구나 하고 숙지를 하면 똑같이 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지금 앞, 저 어깨선에서 삼분의 일 요만큼 정도는 제대로 이 선을 넣어주라 그랬어요. 이렇게 당기거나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제대로 이렇게 넣어줘요. 아무리 이세가 작아도 여기 선에서는 절대로 어, 막 작은데 당겨서 달아주려고 그러면 안 돼요. 삼분의 일 정도에서 일까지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삼분의 일을 달렸으면 나머지 여기서 좀 많거나 작거나 하면 여기서, 여기서 제대로 넣어주면 돼요. 좀 많으면 이세를 넣어줘가면서 좀 작으면 당겨가면서. 자, 지금 아까 우리가 소매 통해서 약간씩 품을 냈기 때문에 이세가 적지 않아요. 그러니까 당겨서 다는 것보다 훨씬 낫죠. 그 옷이 훨씬 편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세가 딱 맞춰졌네요. 그리고 이런 모직천은 다리미를 얼마든지 좀 들어간 것도 다리미로 다리, 다리면 그대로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조절이 된다고요. 그래서 딱 달렸죠. 좀 남는 듯 하지만 그 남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럼 다시 확인해 볼게요. 이제 뒤쪽에 마무리 소매가 잘 됐는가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를 이렇게 돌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앞판을 확인해 보니까 앞판은 잘 달렸어요. 이렇게 보니까 뒷판도 잘 달렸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촘촘히 또 미싱질을 해주면 이게 소매가 잘 달린 거죠. 자, 먼저 달아놓은 소매도 보겠습니다. 먼저 달은 소매도 이렇게 보니까 제가 앞판 그런 데로 잘 달렸어요. 이렇게. 그리고 뒷판도 확인해 보니 잘 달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소매를 이제 촘촘히 박아주면 더 이쁘게 이제 우리가 마무리가 되죠. 그럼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미싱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 소매 달 때 언제나 미싱에서 바로 하면 안 돼요. 실수하면 뜯고 또 뜯고 하는 수가 훨씬 많잖아요. 그래서 손으로 일단 소매를 달고, 소매만큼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고 어, 서, 미싱으로 다시 박는, 박아야 된다는 거. 미싱으로 먼저 단다고 해서 꼭 그렇게 하는 것만이 잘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소매를 다시 이렇게 이제 마무리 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소매를 일단 휘쳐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꼭 어깨선부터 박지 않아도 돼요. 이미 곧 소매가 고정이 됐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아봅니다. 이렇게 박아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꼭꼭 눌러서 이렇게 박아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소매를 달고 이 시접을 끝대로 안 잘라주는 이유가, 여기는 끝대로 잘라주는 데가 아니에요. 이 나머지 시접이 소매 삼 봉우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받쳐주는, 봉우리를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소매 시접을 딱, 딱 받쳐서 잘라내지 않습니다. 이 분량을 이대로 놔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가가서 됐네요. 그래서 소매는 중요한 데기 때문에 바꿔도 또 다시 확인을 해봐요.
자, 이렇게 박고 또 다시 확인을 해봅니다. 소매를 이렇게 다 박았으면 다시 이렇게 잘 됐나 안 됐나 다시 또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잘 됐죠? 이렇게 소매가 잘 달렸잖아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한쪽 해보겠습니다. 자, 한쪽 박았어요. 그 다음에 또 한쪽. 거의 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어깨 도매 해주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박아주고, 이렇게도 벌어지지 않도록. 이거 시접이 약간 겹치려고 그랬어요. 다시 펴주고 이렇게 박았어요. 그럼 어깨가 잘 달렸는가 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이제 소매 잘 달렸어요. 이제, 이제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이제 소매를 앞길을 한번 다려주고 밑단 이제 처리해 줘야 되죠. 자, 소매는 나중에 다리기를 하고요. 이제 미싱에서 할 거는 <clears throat> 할 거 해야죠. 자, 소매가 잘 달렸으면 이제 시침실은 떼주고 시침실 밖에서 떼도록 하죠. 여기하고 달렸던 어깨 도매 있죠. 이걸 다시 이렇게 박아줍니다. 여기다가 어깨 도매 다시 해주고 돌아다니지 말도록 다시 이쪽도 어깨 도매 해주고 여기서 나고 여기서 나고 어깨 도매 했고요. 그다음에 앞귀 도매, 앞귀 도매도 해주겠습니다.
앞귀 도매도 여기 이렇게 해서 우라하고 이렇게 도매를 시켜줍니다. 그럼 우라 안 돌아다니겠죠? 다음에 또 이쪽에, 이쪽에도 앞귀 도매 하나, 그다음 이쪽에도 이렇게 또 앞귀 도매. 자, 도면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밑단 정리를 해야죠. 우리가 주머니 잘라놓은 거 주머니를 막아줘야 되죠. 안 그러면 이게 안 막아주면 나중에 또 뜯어갖고 다시 해줘야 돼요. 자, 자, 생각나김에 한쪽 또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다시 마무리. 그 다음에 이제 밑가시를 앞, 앞단 밑단을 이렇게 박아서 뒤집어 줘야 되죠. 이렇게 해서, 자, 아까 꺾어놓은 선하고 이 꺾어놓은 이 자리 여기하고 여기를 잘 맞춰줘야 돼요. 여기하고 꺾어놓은 이 자리하고 이 자리하고. 그래야 밑가시가 빠지거나 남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돌아서 요 시접을 요렇게 돌아서 앞귀 앞귀를 잘 맞춰주고 시접을 똑같이 맞춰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자, 여기까지 박았는데요. 우리가 아까 봤을 때 원판 우라가 많이 남았죠. 그럼 이 뒷판에 여기서 조금 박아줄 겁니다. 처리가 곤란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한쪽도 다른 쪽도 또 이렇게 박아서 뒤집어 줍니다. 자, 이렇게 보면 꺾어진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아까 잘 정확하게 꺾어놨죠. 이 선하고 이 선하고 그대로 박아줍니다. 그리고 이 끝을 잘라줍니다. 이게 투박해서 잘라내야 돼요. 이렇게 잘라내니까 앞에 이제 다시 기장을 내릴 수가 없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 시접이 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안에 시접 안에. 그래서 여기를 잘라줘야 돼요.
그 밑단을 꺾을 때 정확하게 잘 꺾어야 되죠. 그래야 실수 안 하죠. 자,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 숨구멍 놓고 다 박으면 되는데요. 여기도 앞귀하고 앞귀하고 맞춥니다. 이렇게. 자, 시접을 정확하게 잘랐었죠, 아까. 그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똑같이 놓고 박으면 틀림없어요. 틀림없이 옷이 울거나 당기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마무리 여기 남았는데요. 자, 자, 여기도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하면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아주면 딱 맞고요. 숨구멍 여기 조금만 나눠봤습니다. 자, 이 숨구멍 조금 나눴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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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옷이 다 빠질라나. 조금 더 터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조금만 더 터주겠어요. 숨구멍이 너무 작게 내놨어요. 자, 뜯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가 뒤집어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다 나와야 돼요, 옷이. 아, 그러기 전에 앞귀 도매를 먼저 시킵시다. 이거 다 빠지고 나면 앞귀 도매하기 힘드니까요. 어예, 어예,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자, 우리가 일단 기장을 다 꺾었기 때문에, 자, 다 아는 거 다 정에 맞춰서 이렇게 하고 앞귀 도매 합니다. 이거 지금 기장 꺾어졌죠. 그럼 여기하고 여기하고 앞귀 도매를 시켜요. 또 이 사이사이마다 다 도매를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도 다 전체, 전체 사이사이 다 도매를 시켜줘요. 이렇게 잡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저녁에 시접이 너무 두꺼운데요. 잘라버리고 이렇게 잡고 여기도 도매를 시켜줍니다. 자, 다 했어요. 이제 뒤집으면 되겠죠. 자, 이 구멍이 너무 작아. 여기 도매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제 뒤집으면 되는데요. 이제 숨구멍을 막아주면 옷이 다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물 소매 단대 한번 다려주고 전체적으로 시약이 다시 한번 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옷을 다 빼요. 숨구멍으로 뒤집어요.
자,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다 나왔어요. 이제 여기를 다시 이제 앞선만 이제 고르게 다시, 다시 이렇게, 여기는 그냥 잡으면 안 돼요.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기역자 딱 만들어서 살 찝어주고 여기를 확실하게 이렇게 빼줘야 돼요. 자, 확실하게 빼주고 난 다음에 그냥 송곳으로 이쁘게 이렇게 싹 다듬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다듬어서 딱 길을 만들어 주고, 이쪽도 마찬가지. 어, 숨구멍으로 손을 넣어서 여기 길을 확실하게 마-, 자꾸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딱 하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길을 이렇게 확실히 빼주세요. 이렇게 송곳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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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면 기가 싹 빠지죠. 이렇게 이렇게 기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이쪽이 좀 볼록한 것 같으면 송곳으로 이렇게 집어넣어 주세요. 모양을 만들어주고 이 까만 것만 이렇게 살짝 빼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쁘게 만들어졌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손구멍 막아주면 이제 일 다 끝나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자, 숨구멍 막아주고, 어, 다려주면 끝나죠. 옷이 일 다 했습니다. 자, 옷이, 옷이 뒤집어서 나왔던 숨구멍. 자, 여기는 일이 다 됐어요. 그럼 여기서 우리는, 음, 숨구멍 막아줘야죠. 여기서 도매를 시켜주고, 이 숨구멍 있죠. 여기를 이렇게 들고 선을 이렇게 들고 이 자리에 이렇게 같은 선상을 따라서 이렇게 꼬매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 손구멍 다 막아졌어요. 이제 다려주기만 하면 되네요. 자, 다리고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했는데요. 자, 자, 그래도 여긴 뒤집었으니까 한번 다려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다리고, 아, 또 하나 남았네요. 이 사이로 스테치를 안 놔뒀어요. 한 개 더 해야 되겠습니다. 다 다리면 누르고 나서 이 사이로 스테치. 자, 일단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정리해보고, 기장도 딱 맞았네요. 그러면 앞 밑, 앞단의 스테치. 이건 스테치는 아니고 이 사이에 이 깐디 친, 이 콤비 친 거하고 이렇게 하고 해서 여기를 한번 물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그래 여기 안 움직이죠? 자, 됐어요. 자, 이 사이를 박았으니 실은 안 보이죠? 실은 안 보이면 안 움직입니다. 다시 여기도 뜯었잖아요, 우리가. 얘도 이렇게 사이로 콤비 사이로 박아주면, 자, 실은 안 보이지만 튼튼하게 박혔어요. 자, 실은 하나도 안 보이죠? 콤비 사이로 박았으니까. 그러나 여긴 다 박혔죠. 이렇게 쭉. 자, 다 됐어요. 이제 시작이만 하면 끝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남아있는 잔재의 실밥들, 이걸 깨끗이 정리해줘야 돼요. 뜯고 나면 이런 것들 정리를 잘 해줘야 돼요. 고치고 나면 이런 거 정리를 잘 해줘야 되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맡긴 거 찾으러.
찾으러 왔어요?
예, 바지 기장 수선한 건데.
음.
음, 검정색 바지.
검정색 바지?
예, 예. 네.
하나?
하나, 예. 어젠가 막 받았어요.
잠깐만요.
어제,
까만색?
예. 예, 음, 여자 거, 여자 거요.
양, 여자 거?
예. 아, 이거다. 끈, 이거.
요거?
예.
이 전체는 다 다리지는 못했어요. 너무 많이 구겨져서 입을 만큼은 다려놨어요.
아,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예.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음.
그래서 실밥 정리 깨끗이 해주고요. 자, 이제 다른 일만 남았네요. 그래도 자켓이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려봅니다.
자, 소매도 다시 이쁘게 다려주고 이렇게 해서 이쁘게 다려주고 하나 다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잘 다려주고요. 자, 우리가 여기 다트 잡은 것도 잘 다려줘야 되죠. 이렇게 잘 다려주고 여기도 잘 다려주고 그 다음에 분판한 것도 잘 다려주고 이렇게 긴 자켓이 짧게 이쁘게 됐네요. 자, 이렇게 자켓 다렸어요. 자, 밑에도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에 이렇게 해서 수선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매 이쁘게 달렸고요. 자, 소매 이쁘게 달렸죠. 이렇게 해서 소매가 이쁘게 달렸고 기장이 짧아졌고요. 자, 이제 여성스러운 이쁜 자켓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소매, 소매 올리고 기장 올리고 소매 어깨 올리고 기장 올리는 거. 자, 이쁜 자켓. 자, 자켓이 이쁘게 탄생했네요. 자, 이렇게요. 자, 이쁩니까? 여러분 이뻐요? 자, 이렇게 해서 기장 올리고 어깨 올리는 수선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명품 옷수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